우리가 이 등을 천장에 달으려면 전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일단 그게 무섭죠. 그 다음에 전기에는 모두 다 알다시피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고 생각하죠. 그러니까 만약에 마이너스에 플러스를 물리면 어떡하나, 그럼 뻥 터지는 거 아닌가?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제 걱정하실 게 없는 게, 일단은 가정용 전기는 220V 교류입니다. 교류. 교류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어요. 네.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 두 선만 이렇게 합쳐지지 않는다면은 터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어디다 물려도 상관이 없으신 거예요. 그냥 이렇게 겹쳐지지만 않으면 돼요, 두 개가. 그래서 보시면 커넥터가 두 개죠. 따로 이렇게 해놨잖아요. 만약에 이 커넥터 하나에다 두 개를 같이 물린다 그러면 터지겠죠. 아니면 차단기가 떨어지든지. 근데 이렇게 분리된 상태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냥 아무데나 물리시면 돼요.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